일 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, 서울 사는 신혼부부가 현금 칠억에서 구억을 쥐고 있습니다. 전세까지 합치면 웬만한 집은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정작 어디를 사야 할지 모르겠다는 글이 지금 부동산 커뮤니티에서 많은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. 아이가 곧 태어나요. 이제 정착하고 싶은데 집값도 모르고 지역도 모르겠어요. 전문가들이 조언하는 핵심 세 가지. 첫 번째, GTX 예정지 신축 아파트. 미래가치 플러스 출퇴근 플러스 교통망 핵심 지역. 동탄, 의왕, 운정, 창릉. 지금 진입해도 늦지 않았습니다. 두 번째, 서울 내 구축 아파트. 강남은 아니더라도 중랑, 구로, 미아 등 환금성 좋은 비강남권도 실거주 만족도는 충분합니다. 세 번째, 육아 중심 생활 인프라. 아이 키우기 좋은 곳은 정답이 명확합니다. 위례, 광교, 일산처럼 유치원, 공원, 병원이 가까운 곳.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 개인적으로 파주 운정이나 창릉 삼기 신도시 강추드립니다.